전 세계가 다시 K-POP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케이디언 팬덤 시장이 급속히 커지면서 음원, MD, 광고 사업 전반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아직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제대로 받지 못했지만 저평가 상태에서 큰 기회를 맞이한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YG 플러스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영상에서는 YG 플러스의 기업 구조, 재무 흐름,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전망, 그리고 왜 지금이 기회인지 전문가 시각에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지 플러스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로 단순한 음원 유통을 넘어 광고, MD, 아티스트 굿즈, 디지털 콘텐츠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기업입니다. 블랙핑크, BABYMONSTER, 트레저 등 YG 소속 아티스트의 음원을 국내외 주요 스트리밍 플랫폼에 공급하고 앨범과 굿즈 제작, 글로벌 팬 대상 프로모션까지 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YG 소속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외부 기획사의 음원 유통도 담당하며 비투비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수익 구조가 과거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다변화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재무 흐름과 사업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지 플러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광고와 콘텐츠 사업이 견조했고 특히 K-POP 글로벌 투어와 신인 아티스트 데뷔 효과로 MD 판매와 유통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수익 구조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음원 유통 매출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 MD 및 굿즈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 광고 및 프로모션 매출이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과거보다 광고와 IP 매출 비중이 커지며 이익률이 개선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지 플러스의 삼 분기 매출은 약 천억 원에서 천오십억 원 수준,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반기 블랙핑크 솔로 프로젝트 BABYMONSTER, 일본 투어, 외부 음원 유통계약 확대 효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중국 케이디언 팬덤 시장에서 K-POP 음원 소비가 급격히 증가하며 음반 판매량과 디지털 음원 다운로드가 모두 큰 폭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MD 매출 역시 글로벌 투어 시즌과 겹치면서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 K-POP 열풍과 와이지 플러스의 연관성입니다. K-POP 시장은 이제 단순히 음악을 듣는 수준을 넘어 굿즈 구매, 디지털 포토카드 수집, 팬덤 광고 참여까지 확장된 팬덤 소비 생태계로 진화했습니다. 와이지 플러스는 이 구조에서 가장 앞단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입니다. 아티스트 활동이 활발해질수록 음원, MD, 광고 매출이 동시에 상승하고 새로운 아티스트가 데뷔하면 유통계약과 IP 라이센스 사업이 늘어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엔터테인먼트 시장 성장의 기초 체력을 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현재 주가를 평가해보겠습니다. 현재 와이지 플러스의 시가총액은 경쟁사 대비 상당히 낮은 수준이며 PER 역시 십 배 이하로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동종 업계 평균 피이알이 이십 배 내외인 점을 고려하면 절반 수준에 머물러 있어 valuation 메리트가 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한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수급 흐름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YG PLUS의 구조적 성장 가능성과 저평가 상태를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시 유의해야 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엔터 산업 특성상 아티스트의 활동 스케줄, 컴백 시점, 글로벌 투어 일정에 따라 실적 변동성이 큽니다. 둘째, 팬덤 트렌드와 글로벌 소비 환경 변화에 따라 매출 예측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공개 자료에 기반한 분석이며 투자 판단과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는 원금 손실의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자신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수준을 고려해 신중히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K-POP 시장은 다시 한번 성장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YG PLUS는 이 성장 구조의 한가운데에서 음원, 광고, MD, IP 사업까지 아우르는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평가 상태에서 실적 turnaround가 시작되는 지금 이 종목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핵심 산업과 수혜주로 돌아오겠습니다.